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채널의 강밀입니다. 자, 최근에 이 오라클의 실적 발표에서 이 클라우드의 매출이 폭증을 하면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다시금 랠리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오라클이 뉴욕 증시를 뒤흔들었다. 자, 하락세를 타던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전날 오라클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강세로 이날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 자, 클라우드의 강세는 에이아이가 여전히 탄탄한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에이아이 혁명이 이제 다음 단계의 성장으로 진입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상승 랠리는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에이아이 코인들, 뭐 니어프로토콜, 렌더, 더그래프, 패치 에이아이 같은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 에이아이 랠리에 대한 시장의 의심이 있었지만 제가 지난주 동안 찍은 영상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살펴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에이아이 시장에 대한 의심을 이 실적 기반의 모멘텀으로 보고 이 엔비디아 컨퍼런스 일정 재차 강조를 드리면서 이 기대감을 바탕으로 이 조정 상태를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니어 프로토콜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 결과 이 니어프로토콜 날아가면서 쭉쭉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이 나셨던 구독자분들이 많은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 자, 니어프로토콜 이십삼 퍼센트, 셀로는 팔십오 퍼센트, 매도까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주 종목의 핵심 포인트는 발빠른 정보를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이렇게 급등을 하기 전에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래 시그널 방에서는 이 니어 프로토콜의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을 시도를 했습니다. 자, 최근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폭이 넓어졌는데요. 하지만 아무 종목에나 진입을 하시면 위험하니까 제가 앞서 이 시장의 흐름을 찬찬히 설명을 드린 것처럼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우리가 어떤 것을 살펴봐야 수익의 확률, 매수의 확률이 높아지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씨피아이 발표와 같이 거시경제 지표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자, 어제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죠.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 시장에서는 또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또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목요일, 오늘이 수요일이죠. 그러니까 내일 발표되는 이 피피아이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이 되고 있어요. 자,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서 계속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떤 중요성이 있는지 이 일정을 공유해드리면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대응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많은 자료를 일일이 다 찾아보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올려드린 자료만 꼼꼼하게 읽어보셔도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에 진입하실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 발표에 대응하는 전략, 그리고 에이아이 랠리와 같이 또 함께 영향을 받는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특히나 이 엔비디아 컨퍼런스, 지티씨에 참석 예정인 코인들에 대한 분석도 제가 업데이트 해 놓았으니까 읽어보시고 함께 큰 수익을 한번 노려봐요. 자, 목요일에 발표되는 이 피피아이 결과도 확인을 하고 제가 제공하는 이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을 바탕으로 다음 급등 코인을 잡으실 분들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저희 소통방 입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봄을 맞이해서 계속해서 일정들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일정에 맞춰서 발빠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바운더리 안에서 절대 놓치지 않고 꼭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부활하는 이 에이아이 랠리, 이 놓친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이 기회를 만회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저희 방에 입장을 하셔서 이렇게 순환매가 이어질 호재가 있는 급등 코인 정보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니어프로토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 니어 프로토콜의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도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많은 종목들이 현재 대기 중이고요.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의 기운을 받아서 달려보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오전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오늘도 계속해서 많은 자료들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소통방에서 확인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구체적인 분석과 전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